관계대명사 that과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 두 가지를 배울 텐데, 자, 그거 들어가기 전에 who와 whom, who와 whom, 그 다음에 which, 이게 모두가 다 무엇으로 바꿔 쓸 수 있다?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who와 whom, which는 어떤 거냐? 자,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이 관계 주격 대명사라 했지, 그지? 이것을 우리가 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관계 주격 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 플러스 주격 대명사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면 이건 이렇게 볼 수 있겠지. And, he, she, they 이런 것들. 얘는 뭐가 될까? 얘가 who가 되는 거야. Who. 얘가? 그러니까 접속사 플러스 주격 대명사. 자, 접속사 플러스 him, her, them. 얘는 뭐가 될까? Whom이 되겠죠, whom. 이해가니? 자, and 접속사 플러스 it, they. 얘는 뭐가 될까? Which. And 플러스 it, them. 얘는 뭐가 될까? Which. 얘네들은 모두 다 무엇으로 바꿔 쓸 수 있어? That. 이거잖아. 정말 무슨 말인가 얘가? 그래서 아까 쌤이 관계 주격 관계 대명사 안 하고 관계 주격 대명사, 관계 목적격 대명사. 왜 그렇게 하는지 알겠어? 관계 주격 대명사, 관계 목적격 대명사, 관계 주격 대명사, 관계 목적격 대명사. 이것이 좀 더 정확한 표현 아니겠느냐. 그지? 자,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할 수 있다고 했는데, 자, 목적격 관계 대명사 생략. 그 말은 뭐냐면 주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 가능해, 불가능해? 생략이 불가능해. 왜 그런지 한번 볼까? A girl. She is the girl who is who I met. 내가 어제 만난 소녀. 얘가? 얘 무슨 격?
목적격이지. 자, 이거 한번 생각해보자. 얘 주어지. 얘 동사지. 얘 목적어지. 뭐가 목적어야, 보어지. 같잖아, 주어, she하고 the girl이. 아, 좀 생각을 해. 그 다음에 얘 동사지. 얘는 주어겠네? 그럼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완전히 문장이 이렇게 딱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의 역할이 분명해, 불분명해? 분명하지. 그런데 명사 뒤에 또 명사 동사가 나오지. 그럼 얘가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얘가 한 문장에 주어 동사가 두 개가 올 수 없으니까 어쨌든 나머지 요소는 수식하는 요소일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문장에 얘가. 근데 이거 봅시다. She is the girl. 그녀가 소녀인데 who is the most pretty, prettiest, the 제일 예쁜. 그녀가 제일 예쁜 소녀야. 자, 이거 한번 빼볼까? 빼면 얘가 주어지. 얘가 동사지. 얘도 동사지. 그럼 얘는 보어야 아니면 주어야? Is의 보어야 아니면 is의 주어야? 사실 이렇게도 말이 되고 이렇게도 말이 되지? 그럼 얘의 역할은 뭔데? 모호해지지. 모호해지잖아. 누구나 is 앞에 있는 명사는 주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잘릴 수밖에 없어. 그럼 얘의 보어가 없는데? 의미가 불분명해지잖아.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하면 안 되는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했을 때는 그런 문제가 생겼어, 안 생겼어? 안 생겼지. 얘가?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만 생략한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봅시다. I have a friend. 자, 번역하네, 안 하네, 얘는? 안 하지. 이거 동사지, 그지? 자, 그럼 노래하는 친구. 어떤 노래해? 매우 잘. 얘가? 자, 브라이언은 두 마리의 고양이와 개가 있는데, 한 마리의 개가 있는데, 오케이? 고양이 두 마리하고 개 한 마리가 있는데, 자, 번역 안 하지. 얘는 복수지. 선행사가 복수지. 그럼 얘도 복수겠지. 그래서 복수동사가 온 거야. 관계 대명사는 복수라고 해서 those, 복수, 관계대명사 복수라는 거 있어, 없어? 없어? 뭐 그래서 those 이런 거 쓰면 돼, 안 돼? 안 돼. 관계대명사가 that이기 때문에, 그지? which 대신에 쓴 거야, 그지? 그러니까 얘가 복수인 건 뭐 알 수 있어? 선행사를 통해서 알 수 있어. 얘가 주어니까 복수동사 써야 된다는 거. 그것도 잘 기억해야 돼. 어쨌든 모두가 검은색이다, 색인.
새긴 고양이 두 마리, 개 한 마리. 얘가 최상급일 때, 선행사가 최상급의 수식을 받을 때는 아, 이것은 대부분이구나. 대부분의 most of. 자, I don't remember. 나는 기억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책들을. 어떤 책? 번역 안 하지? 내가 읽다 읽은 뭐? 대부분의 책. 이해가니? 자, 선행사가 all의 수식을 받는 거야. 선행사가 all의 수식을 받으면 관계대명사는 that만 쓴다. 서수의 수식을 받는 경우에도 that만 쓴다. 여기 있네. 최상급, 서수, all, any, every, the same, the only, the very 이런 것들의 수식을 받을 경우에는 관계대명사를 that만 쓰는 거야. 이런 것들도 외워둘 필요는 있겠지? 그래서 자, 일단 뭐 어쨌든 자, 나는 그에게 주었어. 모든 돈을. 어떤 모든 돈? 번역 안 하고 내가 가지다 가지고 있는 가진 모든 돈. 얘가 자, 첫 번째 학생인데 어떤 첫 번째 학생이야? 풀었다 푼 첫 번째 학생. 그 문제를. 이해가니? 안 어렵지? Which냐 that이냐? Which냐 that이냐? 둘 다 되지 뭐. 그지? 무슨 격? 주어 동사 왔으니까 무슨 격? 목적격. 이해가니? 목적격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자, 예문 가봅시다. He is the cleverest. 야, 이거 무슨 급? That만 쓴다. 얘가? 자, 가장 똑똑한 소년인데 번역 안 하지? 내가 알고 있는 가장 똑똑한 학생. So far? 지금까지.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 가장 똑똑한 학생. 오케이? 자, 유일한. 유일한 only의 수식을 받으면 뭐? That만 쓴다. 자, 선행사가 사람과 동물일 경우, 사람과 사물일 때, 사람이면 who, whom, 사물이나 동물일 때는 which. 그럼 뭐 써야 돼? That. <laughs> 간단하지? 번역 안 한다. 그지? Are coming이니까 오고 있는. 맞나? 다가오고 있는 소년과 개. 맞니? 자, 세계, 세계. 어떤 세계? 뭐뭐로 가득 찬 세계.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생략할 수 없어. 그지? 근데 이거 봐봐. 멕시코 식당이야. 멕시칸 식당. 멕시코 음식을 파는 식당. 내가 추천했어. 그지? 주어 동사. 근데 봐봐. 이 구조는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얘 명사지. 얘도 명사지. 얘 동사지. 명명동이 나오면, 명사 뒤에 명동이 나오면 이 명사 동사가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예요. 여기에는 무엇이 생략됐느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야. 이 구조를 잘 기억해 두란 말이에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면 명사, 명사, 동사가 나와. 한 문장에서 명사, 명사, 동사가 나오는 경우는 없어, 영어에서. 어떤 경우만 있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경우만 있어. 잘 알아둬야 돼.
Every가 들어가도 관계대명사는 that만 쓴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하지? 자, 모든 것인데 어떤 모든 것? 우리가 필요했다, 필요한, 필요한. 그다음 여기도 명사지? 얘 명사지? 얘 동사지? 명명동. 그러면 뒤에 있는 명동이 앞에 있는 명사 꾸며준다. 얘가? 그래서 이것은 선생님이 설명 들을 때는 굉장히 쉬운데 또 너 혼자 하면 힘들 수 있어. 뭘 많이 해야 되겠니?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야, 연습을. 진짜 많이 해야 돼.